여러분은 매달 월급을 받으면서도 왜 통장 잔고는 늘 제자리 걸음일까요? 열심히 일하는데도 왜 돈이 모이지 않는 걸까요? 오늘은 평범한 월급쟁이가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모으지 못하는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바로 소비 습관 때문입니다. 우리는 평생 돈을 써야 하는 소비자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현명한 소비자와 그렇지 못한 소비자는 십 년 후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결코 운이 아닙니다. 부자들은 공통적으로 자신만의 돈 관리 원칙이 있습니다. 그들은 수입의 크기와 상관없이 돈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고 있죠. 반면 월급이 아무리 많아도 돈을 못 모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볼 내용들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월급쟁이가 돈을 모으지 못하는 진짜 이유. 둘째, 부자들의 돈 관리 습관. 셋째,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재테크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돈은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하지만 편안한 삶을 위한 필수 조건임은 분명합니다. 돈이 없어 하고 싶은 것을 포기하고, 돈이 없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미안해하고, 돈이 없어 미래가 불안한 삶을 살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돈 모으기 방법이 아닙니다. 평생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인생의 지혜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돈에 대한 생각을 바꾸고 새로운 시작을 할 준비가 되셨나요? 먼저 월급쟁이가 돈을 모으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고정지출입니다. 고정지출이란 매달 반드시 지출되는 비용을 말합니다. 월세, 관리비, 통신비, 보험료 등이 대표적이죠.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고정지출이 얼마인지 정확히 모른다는 것입니다. 월급이 삼백만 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세금을 제외하면 실수령액은 이백사십만 원 정도입니다. 여기서 월세 칠십만 원, 관리비 십오만 원, 통신비 팔만 원, 교통비 십이만 원, 보험료 삼십만 원이 빠져나갑니다. 카드 대금까지 포함하면 매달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돈이 백오십만 원이 넘습니다. 결국 한 달 동안 실제로 쓸 수 있는 돈은 구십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식비와 생활비를 제외하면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은 거의 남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열심히 일해도 돈이 모이지 않는 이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고정 지출을 줄이는 것입니다. 부자들은 수입이 늘어도 고정 지출을 늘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정 지출을 최소화하여 자산을 늘리는 데 집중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수입이 늘면 그만큼 고정 지출도 늘립니다. 더 넓은 집으로 이사하고, 더 좋은 차를 사고, 더 비싼 옷을 삽니다. 이것이 바로 라이프스타일 인플레이션입니다. 수입이 늘어도 저축이 늘지 않는 이유죠. 월급쟁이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함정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수입이 늘어도 지출을 늘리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부자들의 첫 번째 습관입니다. 오늘날 고정 지출을 늘리게 만드는 가장 큰 유혹은 바로 대출입니다. 은행은 여러분에게 대출을 권유하면서 내 집 마련의 기회, 더 나은 삶을 위한 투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대출은 결국 미래의 수입을 미리 쓰는 것에 불과합니다. 이자는 여러분의 부를 갉아먹는 독이 됩니다. 이제 부자들의 두 번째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수입의 분배입니다. 부자들은 월급을 받자마자 정해진 비율대로 돈을 나눕니다. 이것을 Pay yourself first, pay yourself first 원칙이라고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분배 방법은 오십만 삼천이십 법칙입니다. 수입의 오십 퍼센트는 필수 생활비 고정 지출, 삼십 퍼센트는 투자와 저축, 이십 퍼센트는 여가와 취미 생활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 비율을 사십만 사천이십으로 조정해야 합니다. 투자와 저축 비율을 높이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월급이 적어서 저축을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는 변명에 불과합니다. 월급이 적더라도 수입의 일정 비율을 반드시 저축해야 합니다. 백만 원을 벌든 천만 원을 벌든 첫 저축은 수입의 십 퍼센트부터 시작하십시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동이체입니다. 사람의 의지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매달 스스로 저축하겠다는 다짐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자동으로 저축과 투자가 실행되도록 설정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들의 비밀입니다. 월급을 받으면 가장 먼저 할 일은 미래의 나에게 월급을 지급하는 것입니다. 즉, 저축과 투자 계좌로 돈을 보내는 것이죠. 그 다음에 고정 지출을 처리하고 마지막으로 남은 돈으로 생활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순서를 반대로 합니다. 생활비를 쓰고 고정 지출을 내고 남은 돈을 저축하죠. 그래서 항상 저축할 돈이 부족한 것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모은 돈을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빠른 수익을 기대하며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합니다. 하지만 이는 매우 위험한 방법입니다. 부자들은 결코 한 방에 돈을 버는 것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대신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합니다. 이제 부자들의 세 번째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복리의 마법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입니다. 아인슈타인은 복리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라고 말했습니다. 부자들이 부자인 이유는 그들이 복리의 힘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복리란 원금에 이자가 붙고 그 이자에 다시 이자가 붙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매월 백만 원씩 연 수익률 십 퍼센트로 투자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십 년 후에는 얼마가 될까요? 단순히 계산하면 천이백만 원에 십 퍼센트를 곱한 천삼백이십만 원이 될 것 같지만 복리 효과로 인해 실제로는 천칠백만 원이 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복리의 진정한 힘은 시간이 지날수록 커집니다. 이십 대부터 매월 삼십만 원씩 투자를 시작한 사람과 사십 대부터 매월 백만 원씩 투자를 시작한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육십 세가 됐을 때 누가 더 많은 돈을 모았을까요? 정답은 이십 대부터 시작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자녀들에게 어릴 때부터 저축과 투자의 중요성을 가르칩니다. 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이 들어서 돈 벌면 그때 투자해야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큰 실수입니다. 복리의 마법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가능한 한 일찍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물가상승률입니다. 현재 일억 원과 삼십 년 후에 일억 원은 같은 가치가 아닙니다. 물가상승률을 고려하면 삼십 년 후에는 현재의 두 배 이상의 돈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물가상승률을 뛰어넘는 수익률을 달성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들이 예금이나 적금보다 주식이나 부동산에 투자하는 이유입니다. 물론 이러한 투자에는 위험이 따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인플레이션의 위험보다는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의 위험이 더 큽니다. 이제 부자들의 네 번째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부채 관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빚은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좋은 부채와 나쁜 부채를 구분할 줄 압니다. 좋은 부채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자산을 구입하기 위한 부채입니다.
예를 들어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부동산을 구입하기 위한 대출이나 사업 확장을 위한 투자금 대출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부채는 시간이 지날수록 스스로 상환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 나쁜 부채는 소비성 부채입니다. 자동차 할부, 신용카드 대금, 사치품 구매를 위한 대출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부채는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분의 재산을 갉아먹습니다. 특히 신용카드 리볼빙은 연 이자율이 이십 퍼센트가 넘는 경우도 있어 가장 위험한 부채 중 하나입니다. 부자들은 소비성 부채를 철저히 관리합니다. 신용카드는 결제 수단으로만 사용하며 할부는 가급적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 현금으로 구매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지금 당장 필요한가? 라는 질문을 항상 자신에게 던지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긴급자금입니다. 부자들은 항상 육 개월에서 일 년치의 생활비를 현금으로 보유합니다. 갑작스러운 실직이나 질병 등으로 인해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고금리 대출을 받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바로 현금 흐름 관리의 핵심입니다. 또한 부자들은 대출을 받을 때도 전략적으로 접근합니다. 금리가 낮을 때 대출을 받고 금리가 오를 것으로 예상되면 미리 고정금리로 전환합니다. 또한 여러 개의 대출이 있다면 금리가 가장 높은 대출부터 상환합니다. 이것을 부채 눈덩이 굴리기 전략이라고 합니다. 부자들의 다섯 번째 습관은 수입원의 다각화입니다. 월급쟁이의 가장 큰 약점은 수입원이 하나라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해고되면 당장 수입이 끊기게 됩니다. 부자들은 이런 위험을 피하기 위해 여러 개의 수입원을 만듭니다. 워런 버핏은 절대로 한 바구니에 모든 달걀을 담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는 투자에만 해당되는 말이 아닙니다. 수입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 배당금, 부동산 임대료, 사업 수익, 저작권 수입 등 다양한 수입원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동적 수입 passive income입니다. 수동적 수입이란 직접적인 노동 없이도 발생하는 수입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주식 배당금이나 임대료 수입이 이에 해당합니다. 반면 급여는 능동적 수입 active income입니다.
일을 해야만 돈을 받을 수 있죠. 부자들은 능동적 수입으로 번 돈을 수동적 수입을 만드는 데 투자합니다. 처음에는 월급으로 시작하지만 점차 수동적 수입의 비중을 늘려갑니다. 궁극적으로는 수동적 수입만으로도 생활이 가능한 상태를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조언을 들으면 나는 투자할 돈도 없는데 라고 생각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수동적 수입은 반드시 거액의 투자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거나 전자책을 출간하거나 온라인 강의를 제작하는 것도 수동적 수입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월 일만 원의 배당금이나 수익이라도 좋습니다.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커질 것입니다. 부자들은 이런 작은 시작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알고 있습니다. 부자들의 여섯 번째 습관은 소비 습관의 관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부자들은 돈을 안 쓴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부자들은 돈을 안 쓰는 것이 아니라 현명하게 씁니다. 부자들에게는 가치 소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는 자신에게 진정한 가치를 주는 것에는 아낌없이 투자하고 그렇지 않은 것에는 한 푼도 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건강이나 교육에는 돈을 아끼지 않지만 과시성 소비나 충동 구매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특히 부자들은 작은 지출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매일 마시는 오천 원짜리 커피, 점심시간에 팔천 원짜리 배달음식, 퇴근길에 만 원짜리 술 한 잔. 이런 작은 지출들이 모이면 한 달에 얼마나 될까요? 이런 소비를 줄이면 매월 오십만 원 이상을 추가로 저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비 기록입니다. 부자들은 자신의 지출을 꼼꼼히 기록합니다. 스마트폰 앱이나 엑셀을 활용해 매일의 지출을 기록하세요. 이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여러분의 소비 패턴을 파악하고 개선하는 데 매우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또한 부자들은 가성비와 가치를 구분합니다. 싼 것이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품질이 좋은 제품을 구매하면 장기적으로 더 경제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좋은 신발 한 켤레를 사서 오래 신는 것이 싼 신발을 자주 사는 것보다 경제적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자들은 구매 의사결정에 시간을 둡니다. 충동 구매를 피하기 위해 스물네 시간 룰을 적용합니다.
물건을 사고 싶을 때 하루 정도 기다렸다가 정말 필요한지 다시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하루만 지나면 그 물건이 꼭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부자들의 일곱 번째 습관은 돈에 대한 올바른 마인드셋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이 전부는 아니야. 돈 때문에 인생이 불행해질 순 없어. 등의 말을 하죠. 하지만 부자들은 돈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부자들에게 돈은 도구입니다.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닌 단순한 도구일 뿐입니다. 망치가 집을 지을 때도 사용되고 누군가를 다치게 할 때도 사용될 수 있는 것처럼 돈도 사용하는 사람의 의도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집니다. 특히 부자들은 돈의 시간적 가치를 이해합니다. 오늘의 일만 원과 십 년 후의 일만 원은 같은 가치가 아닙니다. 오늘의 일만 원을 현명하게 투자하면 십 년 후에는 이만 원, 삼만 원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 무분별하게 쓴 일만 원은 미래에 더 큰 가치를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부자들은 또한 풍요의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족의 마인드셋으로 살아갑니다. 돈이 부족해, 월급이 적어, 지금은 힘들어 등의 생각이죠. 하지만 부자들은 항상 기회를 찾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수입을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돈을 더 현명하게 쓸 수 있을까? 를 고민합니다. 중요한 것은 돈을 위해 사는 것과 돈을 잘 관리하는 것은 다르다는 점입니다. 부자들은 돈을 위해 살지 않습니다. 대신 돈을 잘 관리하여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한 자유를 얻습니다. 이것이 바로 재무적 자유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닙니다. 하지만 돈이 없으면 정작 중요한 것들을 지킬 수 없게 됩니다. 가족의 건강, 자녀의 교육, 노후의 안정 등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많은 것들이 돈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부자들의 여덟 번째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재무 교육입니다. 부자들은 돈에 대해 끊임없이 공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돈에 대해 잘 몰라서 라고 말하지만 부자들은 이를 변명으로 여깁니다. 우리는 학교에서 돈 관리에 대해 배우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배워야 할 때입니다. 재무 교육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특히 디지털 시대에는 새로운 금융상품과 투자 방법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이해 없이는 현명한 재무 결정을 내릴 수 없습니다. 부자들이 추천하는 재무 교육의 첫 단계는 기초 용어의 이해입니다. 예를 들어 복리, 물가상승률, 신용점수, 이티에프, 포트폴리오 등의 개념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용어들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 일상생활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재무제표 작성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자산과 부채 현황을 정확히 모릅니다. 부자들은 매월 자신의 재무제표를 작성하고 검토합니다. 이는 마치 기업이 장부를 정리하는 것과 같습니다. 수입과 지출, 자산과 부채를 명확히 파악해야 올바른 재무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투자 공부입니다. 투자는 결코 도박이 아닙니다. 정확한 분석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의사결정입니다. 주식을 투자하려면 기업 분석 방법을, 부동산에 투자하려면 부동산 시장의 작동 원리를 공부해야 합니다. 이러한 지식 없이 하는 투자는 투자가 아닌 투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자들은 멘토를 찾습니다. 재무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조언을 구하고 그들의 경험에서 배우려고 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진정한 멘토와 사기꾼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쉽게 돈을 벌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은 믿지 마십시오. 진정한 부자는 결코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부자들의 아홉 번째 습관은 장기적 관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빠르게 부자가 되길 원합니다. 주식으로 한방 터트리기, 부동산 대박나기, 로또 당첨 등을 꿈꾸죠. 하지만 진정한 부자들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복리의 시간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십 퍼센트의 수익률보다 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좇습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안정적인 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장기적으로는 더 큰 부를 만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투자의 성공 비결은 수익률이 아닌 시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인내심입니다. 주식시장이 폭락할 때도 부동산 시장이 침체될 때도 부자들은 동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시기를 기회로 삼습니다. 워런 버핏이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지고 다른 사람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라고 한 말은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부자들은 또한 시나리오 플래닝을 합니다. 최악의 상황, 보통의 상황, 최선의 상황을 미리 예측하고 준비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에 투자할 때는 집값이 떨어질 경우, 금리가 오를 경우, 임대 수요가 줄어들 경우 등 다양한 시나리오를 고려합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중요한 또 하나는 건강관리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건강을 잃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부자들은 건강을 인적 자본으로 봅니다. 운동, 건강한 식단, 충분한 휴식 등에 투자하는 것도 재테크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자들은 행복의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돈은 목적이 아닌 수단입니다. 진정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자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재테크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부자들의 열 번째 습관은 세금 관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것이 바로 세금의 중요성입니다. 아무리 돈을 잘 벌어도 세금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큰 손실을 보게 됩니다. 부자들은 합법적인 절세를 실천합니다. 탈세가 아닌 절세입니다. 예를 들어 연말정산 시 다양한 공제 항목을 꼼꼼히 챙기고 퇴직연금이나 연금저축과 같은 세제 혜택 상품을 활용합니다. 특히 부자들은 투자할 때도 세금을 중요하게 고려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비과세 상품입니다. 재형저축, 청년우대형 주택청약종합저축, 아이에스에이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등 정부가 제공하는 다양한 비과세 혜택을 활용합니다. 이러한 상품들은 수익률이 조금 낮더라도 세후 실질 수익률을 따져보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자들은 증여와 상속도 미리 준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을 나이 들어서 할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일찍부터 계획해야 합니다. 증여세와 상속세는 세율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장기적인 계획 없이는 큰 세금 부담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부자들은 세무사를 적극 활용합니다. 세법은 매우 복잡하고 자주 바뀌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특히 사업을 하거나 부동산 투자를 할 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세무사 비용이 아깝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큰 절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금 관리는 미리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세금이 발생한 후에는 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투자나 자산거래 전에 반드시 세금 문제를 검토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들의 자산 관리 비결입니다. 이제 부자들의 열한 번째 습관인 자산 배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의 자산에만 집중 투자하는 실수를 범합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분산 투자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산 배분의 기본 원칙은 계란을 여러 바구니에 담아라입니다. 예를 들어 주식, 채권, 부동산, 현금성 자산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입니다. 각 자산은 서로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 한 자산이 하락할 때 다른 자산이 상승하면서 전체적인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부자들은 포트폴리오 rebalancing도 정기적으로 실시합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 주식 육십 퍼센트, 채권 사십 퍼센트로 시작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시간이 지나면서 주식이 크게 상승해 칠십 퍼센트가 되었다면 일부를 매도해 다시 육십 퍼센트로 맞추는 것입니다. 이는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사는 효과를 자동으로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이에 따른 자산 배분입니다. 젊었을 때는 위험 자산의 비중을 높게 가져가고 나이가 들수록 안전자산의 비중을 높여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예를 들어 백나이 룰이 있습니다. 자신의 나이를 백에서 뺀 만큼을 주식 비중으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또한 부자들은 현금 보유의 중요성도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혜롭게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지혜와 통찰을 나누려고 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어떤 주제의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신지 오늘 영상에서 도움이 되었던 부분은 무엇인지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건강 관리 잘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지혜롭기를 바랍니다. 지혜롭게 였습니다.